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어, 지금은 유니크를 좀 매수를 좀 진행해봤습니다. 유니크 보시면 매수하자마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이 브이아이 구간이라서 어, 저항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자리예요. 어, 이 종목은 보면 지금 일봉상에 저항을 끼고 있어요. 저항을 끼고 있는데 어, 아마 지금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면 지금 일 분봉상 육십사억 그리고 육십오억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들어온다면 어, 결국엔 그 일봉의 저항을 이겨내고 상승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어, 싶은 마음에 매매를 해봤는데, 만약에 저항을 받고 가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어, 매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어, 일단은 시초가 매매로 흥국을 하고 나서 지금 유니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매매를 진행해 본 거예요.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죠. 여기 저항이 될 수도 있는 자리, 근데 그 구간을 돌파를 해놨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해 봤습니다. 일봉상의 윗꼬리가 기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매매는 가급적이면 좀 피하시는 쪽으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과연 일봉상 이 윗꼬리들을 다 해결해주고 올라갈지 그것이 관건이겠죠. 어, 손절은 이 정도 구간 혹은 이 정도까지는 좀 지켜볼까 하는데 지켜보도록 할게요. 만약 여기서 손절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손절이 나갈 것 같아요. 여기서 빠르게 상승을 해주면 좋거든요. 유니크도 지금 윗꼬리가 너무 길어서 그런지 어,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을 돌파해줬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구간까지는 뭐 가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여기를 깨게 된다면 그때는 빠르게 손절을 하도록 할게요. 어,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물량은 좀 많이 줄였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물량을 많이 줄였습니다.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호가상 들어오는 물량이 좀 있긴 한데 올라가질 못하네요. 들어오는 물량들이 있는데 시원시원하게 아직은 못 가지고 있어요.
네, 지금 브이아이를 향해서 돌진하는데 어, 바로 브이아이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시죠. 어떤 식으로 움직여주는지 어, 지켜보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유니크가 갭하락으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브이아이 이후에 어, 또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갭하락으로 시작할 것 같은데 어, 아직은 끝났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계속해서 손절가는 여기로 잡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갈 수 있는 구간이 아직은 좀 있거든요. 갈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지금 십삼 분, 아홉 시 십삼 분인데 거래 대금이 벌써 이백오십억이나 터졌어요. 그래서 그것을 믿고 조금 홀딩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다시 저항 물량이 나오고 있죠. 지금 제이엔케이 히터도 지금, 어, 실시간 종목 조회순위창에 올라오고 있는데, 어, 수소차 관련 종목들이, 어, 동시에 상승을 해주면 또 강하게 상승할 때도 있죠. 그래서 그것을 조금 기대해 볼 만은 한데 일단은 브이아이 이후로 빠르게 올라가 주는 게 좋겠죠. 먼저는 여기서 지지부진하지 않고 여기서는 빠르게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음, 여기를 좀 빠르게 깨면 그때도 손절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나 요 안에서 저도 이거는 손절을 좀 각오하고 한 매매거든요. 일봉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일봉 때문에 물량도 좀 줄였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봉상, 어, 저항이 심하게 껴져, 껴 있으면, 음, 매매하지 않는 게 좋아요. 유니크가 여기를 깨게 되면 저도 손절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다가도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 유니크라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유니크 잘 아시죠? 한번 상승해주면 강하게 가는 종목이라는 거. 근데 만약에 손절을 한다 해도 최대한 여유 있게 매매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다음 종목에서 차분하게 매매가 가능해져요. 만약에 지금 만약에 제가 여기서 손절을 해요. 그리고 손절한 상태에서 흥분을 하고 다른 종목에 가서 매매를 하려다 보면 그때는 이젠 원칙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아, 매수 버튼을 좀 신중하게 눌러야겠지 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에 그 매수 버튼이 어, 하루를 꼬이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루를 넘어 며칠 동안 계속해서 어, 매매를 꼬이게 만들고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게끔 어, 할 수 있는 <laughs> 원동력이 돼요. 한 번에 어, 실수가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 대형 포장이 다시 올라오고 있네요. 대형 포장도 음, 이만 이백 원 정도까지 돌파를 해주면 지켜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에요. 일단 물량이 들어오는데 시원시원하게 올라가줘야 되는데 물량이 들어올 때 네, 일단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네, 이 퍼센트 구간. 근데 여러분, 제가 이런 종목에서는 버틸 수 있는 이유가 물량을 많이 안 실었기 때문이에요. 지금 천이백 정도밖에 안 샀기 때문에 제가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삼천만 원 넘어간다라고 했으면 어, 빠르게 손절을 쳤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일봉상에 한번 누르게 되면 강하게 누를 수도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네, 지금 삼 퍼센트 구간. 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까지 왔네요. 제 체크해 놓은 구간까지. 저도 이 종목은 정말 손절을 각오하고 한 매매예요, 여러분. 어, 다른 종목에서는 좀 자신감 있게 들어갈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종목에서는 제가 어, 무조건 수익을 보겠다 하고 들이댄 매매는 아니에요. 이유는 일봉상의 저항 때문에. 맞죠? 이런 종목 있으면 어, 빠르게 안 가주려고 얘네가 아주 난리를 치죠. 그럼에도 유니크라는 종목은 늘 끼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서 조금은 버텨보고 있습니다. 이러다가도 제가 여기까지 내려오고 다시 본전 구간에서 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어, 본전사수, 약수익은 하셔야 됩니다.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으면. 지금 여기서 또 저항을 받고 있어요. 제가 체크해둔 구간에서. 음, 일단은 호가의 배열도 나쁘지 않, 않아서 조금만 더 지켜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다시 물량이 싹 들어오면서 여기 물량까지 먹어줘야 되거든요. 지금 말함과 동시에 어, 시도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목표가에 왔기 때문에 네, 반을 팔았어요. 제 목표가에 도달했죠. 네, 팔았어요.
잘 팔았죠, 여러분들? 잘 기다, 기다려, 기다렸다가 어, 최대한 침착하게 하세요. 침착하게. 음, 제가 너무 급하게 하려고 달려들지 않잖아요. 여러분들도 매매하실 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전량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전량 매도를 진행했어요. 네, 지금 유니크를 아까 여기서 매매를 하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매매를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매매가 진행되고 있죠. 유니크. 네, 중요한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어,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유니크 같은 종목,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했었죠. 끼가 있는 종목. 끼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언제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희망이 있다 라는 거예요. 지금 매수를 하고 나서 좀 밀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구간까지는 한번 지켜볼게요. 한 요 정도 구간까지 한번 지켜보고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지 말지는 어, 지켜봐야겠죠. 지금 대형 포장을 두 차례 매매를 했고 지금 유니크도 두 차례 두 번째 매매를 하고 있는 순간에 있습니다. 어, 유니크는 여기에서 샀던 물량보다 더 많이 샀기 때문에 어, 여기서 소-, 손절을 하게 되면 어, 아마 결과적으로 손절이 찍힐 것 같은데 어, 손절을 하고 싶진 않아요. 유니크의 한번 끼를 믿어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구십이억이 터졌네요. 이 고점 돌파할 때 구십이억 총 한 삼 분봉으로 볼까요? 돌파할 때 한 백팔십억, 백팔십억 정도 터졌으니까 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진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 손을 멀리 하는 것이 좋아요. 그쵸? 이 딱 전고점에 도달해야죠. 이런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돌파하다가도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미 삼 파동이 나왔죠. 삼 파동 이후에는 초보자분들이 건드리기에는 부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이런 종목들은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매매한 이유는 어, 이렇게 미-, 밀었는데 여기서 이 신고 거래량을 만들면서 돌파를 시켜놨어요. 신고 거래량을 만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 사실은 원래 매도예요. 여기서 산 사람들이 매도인데, 매도인데 이 거래량 두 개를 합치면 여기 거래량이 거의 두 배급, 두 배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냥 살짝 뭐 이런 거는 감각이라고 봐야 되는데 살짝 이 정도로만 터졌어요. 딱 이 정도의 거래량만 더 터졌다라고 한다면 일단 거기서는 보류를 해야 돼요. 하지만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거래량을 터트려 놨다 라는 것은요, 아직은 내가 힘이 많이 남아있다 라는 것을 제가 어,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매매를 한 건데, 이런 매매는 사실 여러분들께서 어, 쉬운 매매가 아니라는 점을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몸소 느끼지 못하면 어, 한 번에 큰 손절로 이어질 수도 있는 매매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천천히 하는 걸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큼지막한 물량, 물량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지켜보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 구간, 여기 구간까지 지켜지지 못하면 저도 손절을 해야 됩니다. 상승해 줄지 말지. 음, 저도 이럴 때는 조금 긴장하면서 바라보곤 합니다. 언제 확 밀릴지 몰라요. 원래는 오늘 유니크가 물량이 제일 많이 들어오면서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수소차 관련 종목이죠. 음, 물량을 계속 여기를 터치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뚫리게 되면 시원하게 가는 거고, 이렇게 시도를 계속했는데 가지 못하면 어, 시원하게 밑으로 꼬라 박는 거고요. 밑으로 내리박는 거죠. 어, 사람들도 여기서 지쳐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을 쓰고 있는데 돌파되지 않으면 아 힘들어 하고 다들 버려버려요. 근데 반면에 막혔던 하수구가 어, 뚫려버리게 되면 시원하게 올라가곤 하거든요. 지금 어, 그 방향을 결정하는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습니다. 뚫리느냐 마느냐, 뚫리느냐 아니면 밑으로 뚫리느냐, 위로 뚫리느냐 밑으로 뚫리느냐, 그게 관건이겠네요. 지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기침을 계속해요. 어, 저는 한번 기침을 하면 어, 한 달 이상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원래는 어, 말을 많이 안 하거든요. 근데 요새는 방송을 제가 즐겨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감기가 더 안 낫는 것 같아요. 주식할 때 따뜻한 거 많이 마시면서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목에 먼지가 껴있는 것처럼 살랑살랑 제 그 성대를 건드리는 것 같아요. 위로 뚫리냐 밑으로 뚫리느냐. 막혔던 구간이 뚫리면 이 퍼센트 정도는 상승이 나와줘요. 그것도 빠르게. 어, 빅히트가 오랜만에 올라오는군요. 빅히트라는 종목 정말 물린 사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여기까지 떨구고 가려나 유니크가. 그렇게 되면 조금 어, 지치게 될 텐데 말이죠. 지금 못 뚫면 이제 밑으로 꼬라 박, 박습니다. 지금 가줘야 돼요. 제발. 음, 힘겹게 움직이네요. 정말. 와, 절대 안 뚫려요. 예, 누가 막아놓은 것 같아요. 호가창이 탄탄하게 해도, 탄탄하긴 해도 뚫을 때 다 먹어주거든요. 어, 밑으로 뚜껑이 열리려나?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요, 여기까지 밀릴 수 있을 가능성이 더, 더 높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심리가 꺾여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눌, 가도 누르고 시간을 좀 오래 끌다 갈 경우가 정말 많아요. 시간을. 그럼 정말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정말 힘들어지는 거예요. 시간을 끌게 되면. 왜냐면 사파동에서는 어, 다 사파동을 만들려면 눌려야 되죠. 눌리고 사파동을 만들 때는요, 시간이 정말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면 이젠 저도 지치는 거죠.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올라가 주는 게 저로서는 가장 편한 시나리오인데 어, 계속 안 뚫리니까 계속 본전 근처에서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하니까 음, 저도 이럴 때는 답답해요. 아무렇지 않게 보고 있는 것 같아도 답답합니다. 거래량이 아직 안 터져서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건데 눌리고 가면 저도 어쩔 수는 없는데 여기 안에서 제가 손절을 한번 고려해 볼게요. 지지를 못 받으면. 네, 이렇게 일단 장대 음봉이 나왔으니까 시간이 끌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감수해야 됩니다. 네, 유니크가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켜지지 못하면 저는 손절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켜주느냐 마느냐. 그쵸? 여기서 심리가 꺾이니까 심리가 꺾이니까 이렇게 하락, 하락을 하죠. 밑으로 구멍이 뚫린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 던지기 바빴던 거죠. 분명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상승해주지 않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투매가 나오는 거죠, 일명. 근데 여기 안에서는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것만 한번 지켜보고 그냥 깨게 되면 그때는 어, 빠르게 손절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손절 안 하면 또 여기까지 내려오고 그때부터는 또 파동을 만드는 것이 힘겨워질 수가 있어요. 네, 지금 뚫어져라 쳐다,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기 상승 못해주면 빠르, 빠르게 손절을 쳐야 되는 위치라서 여기가 무너지면 저도 그때부터는 어, 힘들어집니다. 정말로. 그때부터 정말 힘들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다시 여기까지 올라오면 어, 약손절로 제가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서 일단 또 한번 저항을 받을 거예요. 여기 변곡점에서 저항을 받기 때문에 어, 시간이 끌리는 건 이제 기정사실이에요. 시간이 끌리면 어쩔 수 없어요. 네, 저는 일단 여기서 매도를 좀 진행했어요, 여러분. 매도를 진행해서 결국에는 어, 유니크 같은 종목에는 유니크는 이제 손절로 마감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더 물량을 배팅했기 때문에 어, 손절을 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돌아내, 돌려내도 저는 미련을 갖지 않고 다른 종목에 가서 매매를 하도록 할게요.